검찰 방송의 핵심만 모아 모아 댓읽리와 함께 쉽고 재밌게 풀어보는 검찰포유 속 검.알.못 모의고사. 안녕하세요, 댓읽리 이혜진입니다. 자, 여러분 어서 모이세요. 오늘 진행될 검.알.못 모의고사의 시험 범위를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살짝 공개할게요. 첫 번째, 검찰청에 있는 다양한 미술 작품을 함께 살펴보았던 성덕을 찾아서 이 편. 두 번째는 대한민국 마약 근절을 위한 프로젝트 하지말란 마약 시리즈입니다. 본격적인 퀴즈가 시작되기 전에 미리 복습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? 자, 그럼 검.알.못 모의고사 시작합니다. 고고고! 여러분, 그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서울 검찰청사에는 멋진 미술작품이 숨어 있다는 사실! 검찰방송 구독자분들이라면 이미 성덕을 찾아서를 통해 확인하셨을 텐데요. 자, 그럼 첫 번째 문제 드립니다. 성덕을 찾아서에서는 홍효식 부장검사님과 함께 검찰청 미술작품 투어를 진행했는데요. 그중 김영근 작가님의 작품이자 민원실 앞에 위치한 이 작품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일 번 믿음 소망, 이 번 사랑 진실, 삼 번 진실 소망, 사 번 기쁨 행복. 검찰을 방문하는 민원인들의 어려움이 공정하게 해결되길 바라는 김영근 작가님의 따뜻한 마음이 담긴 이 작품의 이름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정답은 삼 번 진실 소망이었습니다. 정답을 맞추신 분들 축하합니다. 앞으로 서울중앙지검 민원실에 방문하실 일이 있다면 함께 오신 분께 음, 이 작품은 말이야 진실 소망이라는 김영근 작가의 작품이야 라고 멋지게 설명해 주세요. 어? 벌써 시간이? 근데 시계가 없네요. <laughs> 여러분, 지금은 바로바로 두 번째 문제를 드리기 딱 좋은 시간입니다. 다음 문제 만나러 출발! 마약 없는 안전한 대한민국을 위한 검찰방송 특별 프로젝트 하지말란 마약 잘 보셨나요? 총 네 편에 걸쳐 진행된 하지말란 마약은 마약에 대한 객관적인 정보부터 마약 중독의 무서움까지 잘 담겨 있는데요. 그래서 이번 문제와 다음 문제는 하지말란 마약에서 준비해 보았습니다. 하지말란 마약 일 편에서 마약의 기준은 나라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죠. 대한민국에서 법률상 마약으로 규정하고 있는 세 가지에 대해서도 함께 설명해 드렸는데요. 보기 중 마약으로 규정되어 있지 않는 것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처방을 받은 향정신성 의약품, 이 번 불법 복용하는 향정신성 의약품, 삼 번 대마, 사 번 마약. 뭐라고요? 아, 문제가 너무 어렵다고요? 그렇다면 댓읽리의 사랑을 가득 담은 힌트 나갑니다. 하지말란 마약 일 편 중에서 일 분부터 일 분 이십 초까지 두 눈 크게 뜨고 집중, 집중해 주세요. 정답은 빠빠빠 빨간 맛 속에 숨어 있답니다. 바로바로 일 번 의사의 처방을 받은 후 복용하는 향정신성 의약품입니다. 요즘 현대인들에게 흔히 나타나는 불면증, 우울증 등의 치료 목적으로 향정신성 의약품을 처방받는 경우가 있는데요. 적법한 과정을 거쳐 처방을 받아 복용하는 향정신성 의약품은 마약으로 취급하지 않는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. 자, 이제 어느덧 많은 분이 기다리시는 그 문제를 불러볼 시간이네요. 바로바로 선물 문제 나와주세요. 선물 문제는 정답을 바로 공개하지 않죠. 문제를 보고 정답에 필이 오시는 분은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댓글로 정답을 남겨주세요. 자세한 기간과 참여 방법은 자막으로 한 번 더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그럼 선물 문제 나갑니다. 부탁해요. 하지말란 마약 이 편을 통해 많은 분이 궁금해했던 수사를 통해 압수한 마약은 어떻게 처리하나요? 라는 질문에 답을 들을 수 있는데요. 마약은 그냥 보관하게 되면 공기 중으로 날아가거나 물에 녹아서 없어질 수 있어서 이곳 땡땡 땡땡땡 땡땡에 별도로 보관한다고 합니다. 그렇다면 마약을 보관하는 이곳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방금 핑 하고 정답이 머릿속을 스쳐가신 분 제가 봤습니다. 어서 정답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혹시 어, 정답이 뭐지? 라고 생각되신다면 하지말란 마약 이 편을 꼼꼼히 잘 보고 와주세요. 마지막 힌트! 정답은 화면 속 자막을 기준으로 한다는 점. 제가 알려드렸다는 건 여러분과 저만의 비밀. 댓읽리와 함께하는 검.알.못 모의고사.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. 온 국민이 검잘알이 될 때까지, 온 국민이 검찰방송 팬이 되는 그날까지 검찰포유 속 모의고사는 계속됩니다. 다음 편에 또 만나요. 제발!